오늘은 가짜뉴스에 대해 이야기할까 합니다. 아주 포괄적인 이야기예요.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진입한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죠. 일단 선진국이 되면 책임과 의무가 지어지게 됩니다.
네, 우리가 개발도상국의 지위를 포기하는 게 사실 우리가 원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선진국 선언하면 기분은 당장 좋겠지만 실리에선 꼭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일단 우리에게 개도국 지위를 이번에 완전히 포기해라라고 일종의 데드라인이 제시된 게 어제 23일까지였고요.
네.
이 최후 통첩을 보낸 사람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원칙적으로 세계는 자유무역을 바람직하다고 여기고 있죠. 그리고 그 자유무역이 원활하게 되도록 모든 나라들이 공정하게 경쟁하기 위해서 다 같이 마련한 국제기구가 WTO, 세계무역기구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한일 무역 갈등 같은 문제가 생기면 우리나 일본이나 일단 WTO로 달려가는 겁니다. WTO에서 누구 손이 올라가느냐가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자유무역이라고 해서 가난한 나라랑 미국이 똑같은 조건에서 교역하는 게 진짜 공정하고 자유로운 무역일까요?
아니죠.
미국이 모든 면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하잖아요.
네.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WTO에서 좀 덜 잘 사는 나라는 혜택이 있어도 봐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난한 A 나라가 당분간 밖에서 사오는 바나나에 세금을 많이 물려서 A 나라 안에 바나나 농장들을 키울 기회를 줘도 된다. 이런 거죠. 우리는 세계 12대 무역 대국으로 성장해 오면서 다른 면들에 있어서는 이런 혜택을 다 포기했습니다.
네.
그런데 딱 한 분야에 남았습니다. 농업. 농업 교역에서의 혜택을 포기하지 않는 개발도상국의 지위를 유지해온 겁니다.
네. 그 농업 분야에서의 개발도상국의 지위마저 포기해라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를 해온 거죠.
네, 지난 7월 26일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몇몇 나라들을 콕 짚어서 이 나라들이 부당하게 WTO에서 개도국 행세를 하니까 90일 안에 WTO가 해결해라. 안 하면 미국은 일방적으로 이 나라들에 대해서 개도국 대우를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90일이 어제로 지난 거죠.
네.
국가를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행하는 많은 사업 중에 제약이 따른다는 얘기죠. 당연히 뒤늦게 경제 성장을 하는 국가들은 이런 제약에 반대하죠. 물론 좋은 면도 있습니다. 국가 이미지를 알리는데 상당히 좋게 작용을 하는 점은 분명히 좋은 점이라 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삶은 어떻습니까? 자살률 1위, 출산율 최하위, 국민들은 행복해하질 않아요. 그래도 해외여행을 가보면, 저는 물론 중국밖에 가보질 못했습니다만 다녀온 사람들 얘기로는 우리나라가 얼마나 삶의 질이 높은가를 새삼 느낀다고 합니다. 외국 나가면 불편함 투성이래요. 저도 동의합니다.
외국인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국은 진짜 살기 좋다고 합니다. 사실 이 좁은 한국 땅에 살면서 한국 내의 문제뿐만 아니라 세계 다른 나라의 기사에도 관심을 갖는 민족은 드물어요. 우리나라가 어디 붙어 있는지 모르는 외국인이 대부분이지만 우리나라는 미얀마가 어디 있고 카이로가 어느 나라 수도고 멕시코, 필리핀의 마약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고 있죠. 같은 영어로 말하는 영화를 봐도 미국 영화인지 아닌지 아는 그런 민족이죠. 우리나라 국민들은 참으로 우수한 민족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대단하다니까요. 근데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면 조선시대 관습, 유교적 사상이 남아서인지 반공교육, 반일 감정이 남아서인지 국민 스스로가 생각하고 올바른 정치관, 민주주의적인 삶의 방향을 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GDP는 아시아 국가 중 4위예요. 위로는 일본, 중국, 인도가 있고 일본은 오래전부터 잘 사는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지금 국민들 의식에는 우리나라가 결코 뒤처진다고 생각지는 않아요. 중국, 인도 국민의 삶은 우리보다 훨씬 떨어진다고 생각하죠. 사실 어느 정도는 이게 맞는 얘기죠. 그 외에 석유 수출국들도 석유 빼면 뭐가 있냐고 생각하죠. 자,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우수한 민족이니까. 석유 빼면 뭐가 있느냐? 우리는 삼성 빼면 뭐가 있습니까? 문화 강국이 되었죠. 중국이 문화적으로 건드리고 김치, 한복 등 속국 취급을 해도 방어하기 급급합니다. 중국은 내수 시장이 엄청나기 때문에 뭘 해도 세계 1위라는 패권을 가져가기 쉬워요. 그럼 우리는 중국이나 인도를 잘 이용하고 있는 걸까요? 잘 협력하고는 있는 걸까요? 우리가 동남아 다른 나라들, 아프리카 다른 나라들을 보는 관점처럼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를 그렇게 봅니다. 정치 외교적으로 너무나 방향이 잘못 잡혀 있는 거죠. 지금 현 주소를 살펴보면 국민에게 과대한 자부심만 키워놓은 게 됩니다. 코로나로 외국은 난리죠. 우리는 난리통에도 잠잠합니다. 국가에서 시키는 대로 다 하는 나라가 일본, 중국, 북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방역에 대한 경각심 당연히 있어야죠. 국가에 대한 무조건적인 반대 없어야 합니다. 근데 국가가 국민을 상대로 강압적으로 행하는 것들, 이 네 개 나라 말고는 좀처럼 찾기 힘듭니다. 이건 뭐 동아시아의 전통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가짜뉴스라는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서론이 길었죠? 국민의 눈과 귀를 닫는 행동은 마땅히 하면 안 되는 것이지만 제가 정책을 진두지휘하는 장관이거나 뭐 그런 사람이라면 이게 가장 효과적일 테니까 저도 이 방법을 이야기할 겁니다. 국민들을 해외로 마음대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건 북한뿐이고 공산주의니까 가능하지만 북한도 정식 명칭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에요. 그들도 공산주의라고 하진 않습니다. 중국은 그나마 해외여행이 자유롭죠. 우리나라도 자유롭습니다. 아시죠? 근데 인터넷 규제 몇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셧다운제로 통제하고 구글의 정부가 콘텐츠 삭제 요청 1위 국가입니다. 무려 5만 건으로 2위 미국의 9천 건에 비해 압도적이에요. 그리고 지금 카카오톡에 대한 규제에 들어갔죠. 이걸 또 빠는 사람도 있습니다. 본인이 죄가 없으면 상관없는 거 아니냐고. 그럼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럼 니네 집에 감시카메라 달아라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 씨발놈아, 내가 한마디 할게. 어? 똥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똥개 새끼야!
자, 여러분 뉴스를 믿습니까? 공영방송에 나오는 기사를 믿습니까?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 도박에 성매매를 했다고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윤석열 후보의 아내가 허위 논문에 허위 이력으로 조사받게 되었습니다. 맞습니까? 아직 판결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사실 보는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대장동 몸통이니 뭐니 실제로 돈은 국민의힘 의원이 받았니 뭐니 합니다. 박근혜 국정농단에 대한 수사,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에 대한 의혹, 그리고 윤석열은 친문이다 라는 의혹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의혹이 나왔으면 수사를 해야죠. 일반 국민은 의혹만 나와도 일단 경찰서에 가서 조사받죠. 그냥 끌려갑니다. 공무원이 되려면 범죄 이력, 즉 전과가 없어야 합니다. 두 분 다 서로 떠밀고 하지 마시고 받아야 한다는 거죠. 이런 걸 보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지 않으니 매번 넘어가는 겁니다. 이슈가 터질 때는 세상에서 가장 큰 일인 양 하루 종일 핸드폰 붙잡고 이야기하는데 흐지부지 되면 관심이 식는 게 지금 대한민국이죠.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불변의 진리입니다. 시대가 깨끗하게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옳다는 걸 민심이 증명합니다. 그리고 어찌되었든 요즘의 이재명 후보는 그런 움직임입니다만 요즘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운 것이 이런 걸 관심 가지고 파헤치고 공부하다 보니 사실 너무 뻔해 보이는 거죠. 왜 그런지 올라가다 보면 결국 국민들이 열심히도 놀아나고 있다는 것이 너무도 분명해요. 이렇게 양쪽 다 욕하면 인기고 뭐고 그저 그런 유튜버인 거 저도 잘 압니다만 저는 이 우수한 대한민국 국민이 자기 목소리를 내는데 어찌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촛불 시위를 나가셨던 분들, 물론 여러분이 시간 내고 여러분이 돈 들여 참여한 정치 의사입니다만 그게 시민의 의지로 시작된 것인지 아니면 최초 누군가의 움직임이었는지 정말 무서운 건 프랑스 시민혁명도 정치 세력, 부자들이 결탁해서 시작되었다는 거죠. 다른 점이 있다면 하나로 모인 목소리가 단두대의 칼날이 되고 그 칼날이 지금 이르러 국민의 무기가 되었다는 것이고 현재 우리나라는 그 칼날이 과연 누구의 손에 있는지 말이죠.
내 얘기 똑바로 들어! 어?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